앞서 우리는 광역상권에 적합한 업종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지역상권에 적합한 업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역상권은 도시 전체의 배후 수요를 배경으로 합니다. 반면에 지역상권은 특정 지역의 배후 수요를 기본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배후 수요가 안정적입니다. 그러나 업종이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독점적인 업종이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역상권만큼 아니면 그보다 업종 선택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역상권은 광역상권의 고급화, 전문화, 대형화와 비교되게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그리고 일반적인 업종들이 주로 입점을 하게 됩니다. 이걸 한마디로 줄이면은 생활 편의시설 관련 업종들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생활 편의시설은 무엇이냐, 이걸 우리가 의식주라는 개념으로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주거 관련돼서는 뭐 이건 너무나 많이 보시겠습니다. 부동산 관련된 업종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주택도 상가도 분양하고 매매하고 임대하는 그런 업종들이 들어오게 되고요. 의와 관련돼서는 소형의 의료 매장들, 우리 살고 계신 주부님들을 위한 주로 의료 매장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 외에도 안경점, 세탁소 이런 업종들이 분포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더더욱 중요한 게 바로 이 식과 관련된 업종들이 많이 입점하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음식점 들어오는데 음식점 중에서도 많이 보시죠. 치킨점, 베이커리, 피자 이런 것들은 가장 필수적이죠. 자, 거기에다가 소형 호프집이라든가 소주집 뭐 이런 게 들어오게 되고요. 뭐 그 외에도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최근에 핫한 업종 몇 개만 소개하겠습니다. 유기농 관련 업종들이 요즘 많이 들어옵니다. 초록마을이라든가 아니면은 자연드림이라든가 이러한 유기농 관련 농산품들을 파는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여기에 또 핫한 게 축산물 관련된 업종들, 그리고 청과물 관련된 업종들이 고수입을 올리는 업종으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원산지 가격과 판매 가격의 마진이 크기 때문에 최근에 창업 업종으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갖고 있는 업종들입니다. 자, 이것들이 몇 개를 제가 예로 들었지만은 가장 기본적으로 지역상권에 입점하는 기본적이고 필수적이고 일반적인 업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역상권을 할 때 좀 더 면밀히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 지역상권은 그 지역의 상주 인구를 기본적인 배후 수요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주 인구가 바로 이런 업종들의 가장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배후 수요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주 인구의 특성에 따라서 그 업종들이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 이쪽 어떤 지역에 어떠한 연령층이, 저연령층, 학생들이 주로 많이 사느냐, 20, 30대가 많이 사느냐, 아니면은 노연령층, 어르신들이 더 많이 사느냐에 따라 업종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직업군별로 공무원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냐, 아니면은 산업 현장에 근로자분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냐, 아니면 대학가 주변에 젊은 학생들이 많이 사느냐, 이런 그 상주 인구의 특성에 따라 지역상권의 업종은 적합하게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종시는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